엔지님이 캐츠랑 키튼 8kg 8kg 두 개를 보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또 지발을 감았네. 야, 그 발이 왜 감겼어? 뭐야 저거. 삼순이 또 저거랑 교미하네. 저 허연 놈하고. 아유, 환장하겠다 진짜. 고네가 너무 많다 씨. 틈만 나면 교미하고 지 새끼들은 키울 생각도 안 하고 저거. 삼순이 저 망할 것이. 야, 교미하고 다니고 저거 새끼 저거. 아줌마. 아이씨, 이거 왜 안 나오노? 야, 너 새끼야. 저 새끼들, 야, 그 비늘 누가 다 뺏겨 노래. 이놈의 새끼들. 응? 이 자식이. 깜냥이 이제 안 되네. 저거 또 교미한다, 저거. 아, 삼순이 저거 진짜, 씨. 저놈이요. 먹이 찾으러 온, 이게 딸린다요, 얘한테. 어? 이건 삼순이 또 새끼 있고 교미하러 왔네. 이 새끼, 이게. 새끼, 이게 언제 여기까지 왔어? 이 새끼들 그냥, 어? 온천지. 이 뭐야, 마킹 이게, 어?
점 중독되는 분들 많습니다. 요즘처럼 불쾌지수 좋은 소식만 들어도 충분하잖아요. 그래서.
You tell me.
She lots of trouble.
The worst kind, sweetheart.
The caimans are more interested in being felt.
고래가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아이고. 야, 먹고 가, 먹고 가. 사료가 없어. 배가 고프지. 뭐. 저 나가, 이 새끼야. 저 나가. 나가. 얼마 없으니까 아껴줘야지. 아이고, 저놈들이 아직 새끼라 가지고.